지금부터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방송국은 본 대학의 이념과 전통을 수호하며 방송을 통해 인하인의 올바른 여론을 대변하고 대학 문화의 창달자로서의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아침 신문 브리핑입니다. 오늘자 중앙일보 사회면 기사입니다. 민희진 어도어 전 대표가 결국 하이브와 어도어를 떠나게 됐습니다. 20일 민 전 대표는 하이브의 주주간 계약 위반 사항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물을 예정이다라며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어 자신은 계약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더 이상의 노력은 시간 낭비라며 결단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민 전 대표는 과거 2019년 하이브에 입사해 어도어 대표이사로 재직하며 뉴진스 론칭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지난 13일 뉴진스는 민 전 대표의 복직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전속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내용을 밝힌 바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오늘자 연합뉴스 경제면 기사입니다. 최근 고공행진을 이어가던 가상화폐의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지난 20일 사상 최고점을 맞이했습니다. 미국 코인베이스에 따르면 이날 오전 11시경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이 94,000달러에 거래됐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기록했던 사상 최고가를 단 하루 만에 넘어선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후 비트코인은 숨고르기에 들어가며 사상 첫 95,000달러 선의 진입을 시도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같은 시간 시가총액의 2위를 달리던 이더리움은 0.47% 내린 3,096달러로 압도적 차이가 드러났습니다. 오늘자 국민일보 세계면 기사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우주기업 스페이스가 개발한 우주선 스타쉽의 시험 발사가 지난 19일 진행됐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스타쉽은 달과 화성 탐사를 위한 우주선으로 이번이 6번째 시험 발사라고 전했습니다. 아쉽게도 이번 시도에서 스타쉽은 비행 4분 만에 기준 충족 미달로 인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주에서 처음으로 엔진을 재점화하는 데 성공했다며 우주비행사 출신 가렛 리스먼은 뿌듯함을 표했습니다. 또한 이날 발사 현장을 참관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앞으로 스타쉽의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브리핑의 박시연이었습니다. 오늘의 날씨입니다. 인천 날씨는 최고기온이 14도, 최저기온이 7도로 7도 정도의 일교차가 있겠습니다. 종일 흐리고 곳곳에 비가 내릴 예정이니 잊지 말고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날씨였습니다.
열정의 빨강, 치유의 초록, 평화의 파랑. 이렇게 추상적인 개념부터 감각적인 실물까지 색깔은 만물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시각으로 시작된 감각은 오감으로 퍼져나가 우리의 삶과 감정을 풍부하게 하죠. 그렇다면 색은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그 속에 담긴 의미가 궁금하진 않으신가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색의 아름다움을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팔레트 색의 미학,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푸른 자연을 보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빨간 응원봉을 보면 열정이 불타오르고, 보랏빛 조명 아래에 서면 영적이고 고요한 느낌이 들죠. 이렇듯 색은 인간의 감정과 행동을 변화시킵니다. 색깔이 심리적 상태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한 분야가 있는데요. 바로 색채심리학입니다. 오늘은 해리포터의 호그와트 기숙사, 그곳의 상징색을 알아보며 색채심리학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그리핀도르, 슬리데린, 레번클로, 그리고 후플푸프까지 이 네 가지 기숙사의 상징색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유토의 브리스 어게인 듣고 와서 알려드릴게요. 용감하고 대담한 자를 위한 기숙사 그리핀도르. 그들의 상징색은 빨간색과 금색입니다. 출중한 기사도 정신을 바탕으로 용기와 결단력을 가진 그리핀도르를 나타내기에 빨강보다 더 좋은 색은 없겠죠. 붉은빛이 황금빛과 어우러져 그들의 이상적인 영웅적 면모가 더 생동감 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야망에 가득 찬 지략가들이 모인 곳 슬리데린. 그들의 상징색은 초록색과 은색입니다. 슬리데린의 주요 특성은 야망과 성취인데요. 색채심리학적으로 초록은 욕망과 추진력을 나타낸다고 해요. 슬리데린의 눅진한 초록색, 상상만 해도 교활한 야망가의 모습이 떠오르지 않나요? 또 고귀한 혈통을 중시하는 슬리데린이기에 세련되고 신비로운 은색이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현명하고 사려 깊은 자들을 위한 기숙사 레번클로. 이들의 상징색은 파란색과 청동색입니다. 지혜롭고 창의적인 그들은 정신적인 명확성과 균형 잡힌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그 특성을 파랑과 청동의 조화가 가장 잘 나타내고 있답니다. 성실하고 진실된 자들을 위한 기숙사 후플푸프. 그들의 상징색은 노란색과 검은색입니다. 후플푸프의 주요 덕목은 성실함, 우정, 그리고 정직함인데요. 노란색은 따뜻함과 친근함의 상징으로 누구에게나 열린 마음을 의미해요. 어린아이를 생각하게 하는 노란색이 그들의 순수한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것 같습니다. 또 검은색의 후플푸프는 묵묵하고 신뢰할 수 있는 태도를 나타내 노랑과의 조화를 이루고 있답니다. 각 기숙사의 상징색이 그들의 이념과 정신을 잘 나타내고 있지 않나요? 그렇기에 호그와트가 우리 머릿속에 더욱 선명히 기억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다들 흥미로우셨나요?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 다채롭게 색칠되었길 바랍니다. 팔레트 세계미학, 다음 주에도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끝으로 잔나비의 전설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예은, 보도의 양민서, 기술의 김민채, 진행의 박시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정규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는 참된 방송 인하대학교 방송국입니다. IBS.